네, 시작하겠습니다. 이십오 페이지 삼 번 카츠의 관리 기술입니다. 자, 카츠의 관리 기술은 세 가지 기술로 나눠져 있죠. 개념적 기술, 인간적 기술, 실무적 기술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난이도 하 문제가 뭐였냐면 카츠의 관리 기술 세 가지가 아닌 거, 이런 문제가 이천 년 이전의 문제 나왔어요. 최근에 이런 문제 안 나오겠죠, 당연히. 그래서 세 가지가 있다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그 세 가지의 정의를 놓고 이게 이제 개념적 기술이냐, 인간적 기술이냐, 실무적 기술이냐 이렇게 문제를 물어봅니다. 그러면 자, 개념적 기술 보세요. 자, 이거는 어, 그러면 어, 자, 개념적 conceptual한 스킬이죠. 그래서 일 번 기억하셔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조직의 복합성을 이해하는 능력. 그 다음 이 번도 기억하셔야 돼요. 조직을 전체로 보고 각각의 부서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고 서로 어떻게 의존되고 있는지 이해하는 어, 거를 보는 능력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거를 다른 말로 하면 조직의 관계성을 확인한다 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이런 멘트도 하나만 적어 놓으세요. 조직의 관계성을 확인한다 라는 것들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 개념적 기술은 아까 우리가 전 시간에 배웠던 관리자 세 명 중에 누가 할까요? 그렇죠. 최고 관리자가 하게 되겠죠. 그래서 특히 오 번 별표하세요. 자, 최고 관리층에 가장 많이 필요한 기술은 개념적 기술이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또 기획 파트에서 의사결정 파트를 공부를 할 건데, 자, 비정형적인 의사결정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의사결정을 할 때 어떤 루틴화된 패턴이 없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어, 여러분들 임상에서 병원에서 그 물품 신청할 때 보면 그 파일 옆에 리스트가 있어서 이거는 매주 월요일마다, 이거는 매주 수요일마다, 얘는 뭐 일주일에 한 번 신청한다 어떤 루틴한 표가 있죠. 그럼 그대로 하면 내 생각이 필요가 없죠. 그런 거는 정형적 의사결정이에요. 그런데 비정형적 의사결정은 선예가 없어. 어떤 루틴화된 도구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환경, 보건의료 환경이 변하면 그 최고 관리자가 바로 판단을 해서 어떤 형태가 없는 의사결정을 바로 자기의 사고, 지식, 경험으로 갖고 판단을 해야 되는 의사결정이 비정형적 의사결정입니다. 그래서 오 번 별표. 비정형적 의사결정이 중심 역할인 최고관리자 동그라미 하셔야 되겠고요. 가장 많이 필요한 기술이고 높은 계층의 관리자로 갈수록 더 많이 요구되는 게 개념적 기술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높은 관리자로 갈수록 개념적 기술이 더 많이 필요하고 요구될까요?
아무래도 최고 관리자는 조직에 영향을 미치는 중대한 의사결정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고 관리자로 갈수록 개념적 기술이 더 많이 요구된다, 필요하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육 번이 실제 십칠 년도 지방 문제에서 나왔었죠. 환경과 조직의 복잡성을 이해하고 대처하는 능력으로 최고 관리자에게 가장 많이 필요하다라는 거였고, 칠 번이 십칠 년도 서울에서 나왔어요. 그러면 십칠 년도에 지방 서울에서 이 최고 관리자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가 나온 거죠. 개념적 기술이 나온 거죠. 환경 변화를 예측해야 돼요, 최고 관리자는. 그래서 장단기 계획을 성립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가치의 관리 기술이다. 그쵸? 이걸 물어보는 거죠. 이게 개념적 기술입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육 번, 칠 번이 최근 문제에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닭가장을 그대로 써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인간적인 기술이에요. 휴먼이죠. 사람을 다룰 수 있는 기술이 있냐라는 거죠. 그래서 상호작용하고 의사소통하고 동기부여하는 기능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 오 번 별표. 모든 계층의 관리자에게 공통적으로 필요한 기술이 우리 인간적 기술, 모든 관리자한테 인간적 기술은 다 필요하고요. 세 가지 분야 기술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우리 인간적 기술이다. 이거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오 번 기억하셔야 되겠고, 자, 실무적인 기술은 어떤 관리자에게 가장 많이 필요할까요? 일선 관리자겠죠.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에서는 일선 관리자 동그라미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일선 관리자가 특정 분야를 감독한다. 여기서 말하는 특정 분야라 함은 내과, 외과, 외래, 뭐 중환자 이런 파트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야를 감독하는 데 필요한 지식, 방법, 테크닉, 장비를 사용하는 능력이고, 아무래도 최고 관리자보다는 일선 관리자에게 많이 필요한 기술이 실무적인 기술이고, 실무적 테크니컬한 거는 뭐 경험, 교육, 훈련으로부터 얻어지게 되는 걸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그 관련된 내용이 표로 들어가 있습니다. 최고관리자 갈증으로 개념적 기술이 많아지는 거고, 일선관리 계층으로 오면 실무적 기술이 많아지는 걸 볼 수 있고, 세 가지 것 중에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게 인간적 기술이고, 인간적 기술은 세 계층에 동등하게 적용이 된다라는 멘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 번 임상실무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관리 기술의 예인데, 자, 이거를 조금 더 이제 세분화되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것도 시험 문제에서도 많이